다 잘하네.
모두가 지켜보는 빅매치, 오직 승리만을 바라봅니다. 잊지 못할 순간을 저희와 함께 하시죠. 자, 오늘은 그라운드 위에서 또 어떤 드라마 같은 경기가 펼쳐질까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그리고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내드리는 K리그 원 경기 기대가 되는데요. 서울과 대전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돌려줘.
자, 눈에 띄는 기록이 있죠. 에프씨 서울 현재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골문 앞에서의 결정력이 정말 날카로운 팀이거든요. 공격력이 최고라는 점도 득점 기록이 말해주고 있죠. 오늘도 홈팬들 앞에서 골잔치를 벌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에프씨 서울의 선발 라인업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 포메이션 사삼삼 포메이션입니다. 역시 좌우 측면 공격수를 넓게 벌리면서 측면 폭을 제공하는 예, 측면 위주의 공격이 좀 주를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메이션이죠.
오늘 출전하는 원정팀 명단을 보시겠습니다.
네, 똑같이 사삼삼 포메이션입니다. 이렇게 되면 측면을 넓게 벌리는 양팀 윙 대결이 상당히 흥미진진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와, 사사사 달려네.
측면 속도 싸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Thank you. Enjoy the game.
들어가죠, 하지. 열한 시가 딱 될 것 같아.
That was a tough.
대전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출발합니다. 태클 좋습니다. 주세종. 에프씨 서울이 이전 경기에서 깔끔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상대가 울산이었는데요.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지난 경기에서 사 대 일이 나왔는데 큰 점수차로 이제 홈팀을 제압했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 만큼 오늘도 승리를 챙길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아, 이렇게 안전하게 클리어링을 해줘야죠. 여기서는 사실 안전 제일입니다. 수비 제쳤습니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렸습니다. 기회인데요. 위치는 잘 잡았습니다만 골대를 크게 벗어나는 헤더입니다.
Nice.
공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깔끔하게 공만 걷어냅니다. 아, 주변에 동료가 있는데요. 아, 벗어나는 볼입니다. 키퍼가 여유롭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키퍼 시야에서는 방향이 정확히 보이거든요. 볼이 지금 골문을 향하지 않을 거라는 걸 미리 예측했습니다.
이순민, 주세종. 자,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잘 찼는데요. 살짝 높았습니다. 박장 한결. 패스의 길을 읽고 있네요. 서울의 스로인이 주어집니다. 자, 소유권 대전에게. 안톤.
안톤, 주세종,
A reminder that the reserves are in action tomorrow. If you'd like more ticket details, have a look at the club website or contact the ticket office for more information.
주세종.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확실한 기회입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계속되는 기회.
어? 아,
오, 일 대일 대결의 승자는 골키퍼였습니다.
야, 동료들이 보기에도 이거 먹혔다 싶었을 텐데 골키퍼가 상황을 바꿨습니다.
아, 윌린 거 진짜 쟤.
걷어냈죠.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서울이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서울의 어드밴티지. 자, 이렇게 되면 아까의 반칙을 소급 적용해서 자, 프리킥 기회를 공격팀에게 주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때려야죠. 때려야죠.
그렇지.
골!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먼저 골을 기록합니다.
네, 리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골키퍼하고 일 대일 상황에서 아, 지금 마무리는 정말 침착했어요.
반격을 준비해야 하는 대전 하나 시티즌. 이순민, 임상협, 임상협. 아, 좋습니다. 기성용입니다. 팬들은 슈팅을 원합니다. 이거 그냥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잘 막았어요.
수비 잘하네.
자, 공 몰고 들어갑니다. 잡아놓고 슛! 자, 골키퍼에게 막힙니다.
백점범 막았어.
판단 좋아요. 대전 하나 시티즌의 코너킥. 자, 균형을 맞출 수 있을지. 자, 박스 중앙 쪽. 자, 걷어낸 볼 상대에게 흘러갑니다. 지금은 마크를 아주 잘했죠. 끊어냅니다. 자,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성형 가면, 성형이 밤, 밤새 떠나시고. 내 평을 보냈어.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전반전에서의 한 골차 리드를 지킬 수 있을지. 자, 에프씨 서울 선수들에게 달렸습니다.
일류첸코. 때려야죠!
와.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자, 공격수들 몰려있는 쪽인데요. 아, 제대로 걷어내지 못했습니다. 공 놓칩니다. 아, 상대 선수를 잘 못 봤나요? 벗겨냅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쐐기를 막을 수 있는 슈팅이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쯤 더 달아나야 되는데 아, 이러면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이순민. 좋아요. 아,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선영아!
아, 슈팅 타이밍을 놓쳤어요.
선영아, 너까지 그러면 어떡하니?
자, 상대 공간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네요. 공격 많이 아쉽습니다. 수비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크로스 박스 쪽. 자, 볼 걷어냈습니다. 자, 수비 뒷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자, 다가서고 있어요. 천천히 전진합니다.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오, 빗나갔어요. 강력한 슈팅 많이 빗나갑니다.
오, 뭐 힘만 생각하면 원하는 곳으로는 사실 공을 보내기가 어렵거든요. 아쉬운 슈팅이 됐습니다.
자, 이제 상대팀의 공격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와, 씨, 키퍼가 더 잘해.
오, 일 대일 대결의 승자는 골키퍼였습니다.
야, 동료들이 보기에도 이거 먹혔다 싶었을 텐데 골키퍼가 상황을 바꿨습니다.
걷어냈죠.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굴절돼서 골라인 아웃입니다. 위기를 넘깁니다. 볼 걷어냅니다. 중거리 슛!
아,
날카로운 슈팅! 골키퍼가 막아냅니다. 자, 서둘러야죠. 빨리 처리해야 합니다. 후반전도 이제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태클로 막아냅니다. 뚫렸습니다. 받았어요. 팬들은 슈팅을 원합니다.
그렇지, 일류첸코.
들어갔어요. 한 골 더 달아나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자, 추가골 만들어내면서 이제 스코어는 두 골 차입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력한 슈팅. 마무리가 환상적이었습니다. 골키퍼가 막기에는 역부족이었어요.
역시 일류첸코지.
이 대 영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주세종 넘겨주는데요. 아, 아직 있습니다. 아직 있어요. 정말 잘 끊었죠? 볼에 대한 집중력 좋았습니다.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그대로 끊깁니다. 자, 살짝 빗나가면서 지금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네, 점수차가 나고 있기 때문에 공간에 보이면 지금 노려볼 필요가 있어요.
공을 되찾아옵니다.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안쪽으로. 아, 좋은 찬스였는데 놓쳤습니다. 일류첸코. 아, 볼을 잃어버립니다. 자, 겨우 이 분이 남았습니다.
왜 우리한테 뺏겨?
그대로 뿌리는데요.
아,
좋은 찬스를 날려버립니다. 자, 만들어갈 수 있는 휘슬을 울렸습니다. 오늘 경기 에프씨 서울의 승리로 끝납니다. 아, 승점 삼 점을 모두 챙기는 서울. 오늘 서울의 경기 내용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리그 득점 일 위 팀답게 아, 제대로 화력을 보여줬죠. 날카로운 공격력을 앞세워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우, 이 정도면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되네요.
거의 우승 다 하네. 아, 인천이야, 그 다음에.